어쨌든 결국 레아의 아들들이 폭발하고 맙니다. 당연히 레아가 낳은 딸이니까 레아의 아들들이 폭발하겠죠. 이십육 절을 보면 하몰과 세겜은 결혼 협상을 하러 왔을 때 디나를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디나를 자기 집에 두고 결혼 협상을 하러 왔어요. 인질처럼 집에 두고 온 겁니다. 아버지는 무기력하게 협상에서 빠져 있죠. 하몰과 세겜은 디나를 자기 집에 인질처럼 두고 협상하고 있죠. 시므온과 레위를 지금 원한에 사무치게 만들었습니다. 레아의 아들들은 처음부터 음모를 꾸미고 할례를 제안했습니다. 결혼하려고 안달이 난 신부 측에게 부족 남자 전체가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조건. 이 조건은 아마 시므온과 레위가 처음부터 악심을 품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을 것입니다. 이들이 노린 것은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으면 지금이야 마치 뭐 이런 것이지만 고대 때는 없었잖아요. 그냥 바로 피부를 잘라버려야 되는데 사흘 동안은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틈을 노렸던 겁니다. 무자비하게 학살해버린 겁니다. 학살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일단 시므온과 레위가 부족 남자들을 다 죽여놓고 다른 야곱의 여러 아들들을 데리고 가서 이제 약탈을 시작한 겁니다. 야곱의 다른 아들들 누구겠습니까? 야곱의 다른 아들들 누구겠습니까? 레아가 낳은 아들이 여러분 다른 아들들이 있었잖아요. 또 레아의 몸종, 레아의 여종이 낳은 아들이 또 있었지 않습니까? 이들이 레아 계열이잖아요. 그죠? 이들이 레아 계열입니다. 총 몇 명? 팔 대 사였지 않습니까? 열두 명 중에 레아 계열과 라헬 계열이 이 대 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레아 계열의 아들들이 총 여덟 명이나 되는 겁니다.
두 명은 죽이고 오고 나머지 여섯 명이 와, 우리 형님들이 이랬으니 우리가 가서 어? 우리도 복수하자. 아마 여덟 명이 막 어? 설치고 다니니까 나머지 네 명의 아들도 어 우리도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 몇 명이 따라갔을지도 모르죠. 부모가 누구든 아버지는 간교한 야곱입니다. 아버지의 간교함을 아들들이 그대로 물려받았습니다. 거기다가 아버지에게는 없는 에서 같은 면모, 사냥꾼 같은 면모까지 이 아들들은 거기에 더했습니다. 막 사냥하듯이 막. 고대인들의 정의 개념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공적으로 심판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고대 사회에서는 공적인 심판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 나에게 해를 끼쳤다면 고대인들의 정의 개념은 무엇입니까? 나도 피해 보복을 할 수 있다. 사적 보복이 다 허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나가 성폭행 당한 것으로 인해 야곱 집안에서 이제 무슨 권리가 있습니까? 야곱 집안이 이제 정당하게 하몰의 집안에게 보복할 권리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누가 봐도 너무 잔인하고 심하게 불균형적으로 과하게 보복했지 않습니까? 고대인들의 정의 개념으로 보자면 이제 야곱의 집안이 한 부족을 몰락시키는 바람에 이젠 원한을 누가 갚을 수 있습니까? 이 부족과 관련된 다른 사람들이 야곱의 집안에게 보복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셈이에요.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소문이 나면 주변의 부족들이 안다면 야곱의 부족은 그냥 당할 위협에 있습니다. 이 모든 사단의 출발이 어디서 시작되었다고요? 야곱이 밭을 사면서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강의하면서 이삭의 편애를 심각하게 주목한 적이 있습니다. 이삭의 편애가 편애하는 야곱을 낳고 키운 셈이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창세기 삼십삼 장에서도 야곱의 편애, 아니 이스라엘의 편애를 주목했습니다. 야곱이 은혜 받은 뒤에도 편애는 계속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창세기 삼십삼 장에서 발견한 적이 있죠. 어떻게 발견했습니까? 에서에게 자기 가족을 소개시키는데 어떤 순서로 소개시켰습니까? 에서에게 자기 가족을 소개시키는데 대리모가 낳은 아들, 대리모와 그 아들을 먼저 소개시키고 다음 레아와 레아가 낳은 아들을 소개시키고 마지막으로 소개시킨 사람은 누굽니까? 라헬과 요셉을 소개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렸죠. 브니엘의 씨름 이후에도 이 가족은 여전히 편애로 병들어 있다. 그죠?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은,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변화되고 성숙했기에 편애를 고치리라 우리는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젠 이스라엘인이 레아의 아들들도 사랑하겠지. 하지만 씨름은 씨름이고 자식 사랑은 또 다른 영역이었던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교인들 중에 만약에 밤새도록 기도하면서 신비한 체험을 한 교인이 있는데, 아니 집에 가면 자기 아들들은 편애하고 형은 완전히 남처럼 취급하고 둘째만 끼고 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된다면, 그런 교인이 여러분 주위에 있다면 그 교인을 가르쳐 여러분 뭐라고 하겠습니까? 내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나, 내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원 가지고 은혜 체험했다면서 방언하고 막 환상을 받는데 집에 와서는 첫째, 아이, 저 꼴도 보기 싫다고 첫째 막 뗀 두드리 펴고 둘째만 끼고 돌고, 그런 신앙생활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가 깔끔하게 은혜스럽게 살고 자녀들은 그런 아버지 닮아서 잘 크고 신앙생활 잘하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편애의 상처를 가진 야곱은 은혜를 체험했지만 편애의 상처까지 씻는 데까지는 그렇지는 못했던 거예요. 급기야 자식들에게 편애의 상처를 대물림하고 말았던 거죠. 참으로 모순적이죠. 그런데 삼십사 장의 등장인물들을 여러분 한 명씩 따져보면 모순의 연속입니다. 딸 디나는 가나안의 딸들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가나안 딸들을 보러 갑니까? 아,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친구 좋은, 어? 가나안의 여자들, 가나안의 스타일 알고 싶고 궁금하고 사귀고 싶으니까 그 들락날락한 겁니다. 그래서 유대라든가 유대 랍비들은 이 사건의 원인을 다 누구한테 몰아가겠습니까? 디나가 잘못했다. 디나가 설치는 바람에 이래 됐다고 디나를 창녀 취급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어떤 유대 랍비는 디나가 왜 글로 갔느냐? 매춘하러 갔을 거다면서 창녀 취급하잖아요. 추장 세겜은 어떻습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이방 처녀니까 참 예뻐 보이겠죠. 그래서 디나를 겁탈했습니다. 그런데 또 그녀를 사랑합니다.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 아버지 하몰은 이 기회를 통해서 야곱과 더 가까이 지내려고, 그러면 경제적으로 이익이 되니까 또 결혼하는데 앞장서고, 야곱은 레아의 딸 디나에게 무관심하다는 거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 레아의 아들들이 잔혹한 결혼식 학살극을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누구 하나 잘한 것 없고 모두 저마다의 이익과 노림수 속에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사건을 키웠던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다양한 환경과 조건 속에서 모순적인 삶을 살아가고 모순을 서로 주고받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은 모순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사자성어 모순지상입니다. 모순지상. 죄로 인해 타락한 이 세상에는 태초에 선한 세상에서 왜곡된 것들이 계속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왜곡된 것들이 복잡다단하게 얽히고 설키면서 이 세상을 온통 모순으로 가득 채워 놓았던 겁니다. 사람은 정말로 복잡합니다. 이 복잡한 사람들이 수백 명, 수천 명 모여 살면 그 수천 개의 복잡함들이 뒤섞입니다. 그리고 그 얽히고 설키면 실타래를 풀 수가 없어요. 그렇게 살다 보면 다 저마다 모순을 주고받으며 모순을 생산하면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 작금에 우리 교단이 겪고 있는 모순이 무엇입니까? 손현보 목사를 끼고 도는 것, 이것도 모순이죠. 손현보 목사는 이미 선거법을 두 번이나 범법한 범죄자입니다. 전과 이범이에요. 선거법 위반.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손현보 목사를 어떻게 판단할 거냐? 간단합니다. 여러분, 선거철이 되면 총회장이 교단 신문을 통해 총회장 서신을 쓸 수 있습니다. 이제 총회장 서신은 총회장이 권면하는 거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럼 선거철을 앞두고 총회장이 어떤 서신을 보내야 덕이 되겠습니까? 총회장이 선거철을 앞두고 전교회 교인들에게 서신을 보낸다면 어떤 서신을 보내겠습니까? 선거철이니 어떻게 하라고 하겠습니까? 선거법 어기지 말고 균형되게 이 선거철을 하게 건너자고 그렇게 서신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총회장이 서신이 어떤 정당이든 누구든 와서 불러와가지고 인터뷰해라고, 그리고 그 정당 지지하게 해라고. 여러분, 그런 서신을 썼다면 올바른 서신입니까 그게? 그런 서신을 쓰면 안 되잖아요. 그건 선거법을 어기라는 것 아닙니까? 선거법을 어기도 우리 총회가 지지하겠다는 그런 서신을 총회장이 쓸 수 있습니까? 지금 총회장이 하는 꼴이 그 꼴이라니까요. 선거철이 되면 한 정당 후보를 지지해서 교회로 불러들여서 인터뷰하고 예배 시간, 어, 그 시간에 지지 선언하고 선거법을 어기라고 지금 총회장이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예배 시간마다 선거법 어기고 우리 고신교단의 모든 목사들이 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럼 그게 복음을 위한 겁니까? 지금 복음을 위해 핍박받았다고 얘기하니까 그게 복음을 위한 목사들의 태도입니까? 그저 자기들이 생각하는 경상도 목사들이, 부산 목사들이 생각하는 정치 경향을 복음 그대로 대입시켜서 자기들의 정치가 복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모순이 일어난 거예요. 무엇이 옳고 그런지 분명합니다. 총회장은 선거법을 지키라고 교회에 권면해야 합니다. 선거법을 어긴 사람을 지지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도 자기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손 목사가 복음을 전파하다고 핍박당했다고 목사들뿐만 아니라 온 교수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옹호하다니, 이 얼마나 모순된 꼴입니까? 가장 모순적인 면은 한국교회는 평소에는 통일교 신천지 하면 막 난리를 피우며 막 치를 떨더니 이제 보니 통일교 신천지와 한패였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그런데도 끊지 못하고 계속 한패의 길을 가고 있어요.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 하잖아요. 한국교회가 통일교하고 신천지하고 지금 한패라는 거 다 알고 있잖아요. 말로는 이단이라고 출입 금지해놓고 이런 모순 중에 모순이 지금 이 교회에 일어나고 있어요. 이런 모순적인 이야기들, 그저 다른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제가 너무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하지만 여러분, 내 삶 속에서는 이런 모순들이 없을까요? 천만에요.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다른 사람들은 내 삶 속에서 이해하기 힘든 모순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거창하게 뭐 그런 거 말고 사소한 면에서라도요. 나는 입술로는 간단하게 흑과 백 이상을 선언합니다. 이건 흑이고 이건 백이고. 그러나 여러분, 내 삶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내 삶의 실상은 보니까 흑과 백이 섞여서 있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내 삶 속에서 흑과 백이 섞여 있는 그런 모순을 겪으면서 신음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순된 우리들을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은혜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구원 이후의 삶, 은혜 체험 이후의 삶은 복잡다단한 우리 인생이 점점 단순 명료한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과정입니다. 흑과 백이 불투명하고 섞여 있는 삶이 이제 점점 거룩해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점점 그 흐릿하고 섞여 있는 면을 하나씩 줄여가면서 점점점 선명해지는 삶으로 변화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과정은 지루한 과정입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단번에 삶이 변화되어지는 체험을 했다고 간증합니다. 그래서 하루아침에 삶이 천지개벽해가지고 막 이건 백이요, 이건 흑이요 딱 구분하고 모든 걸 다 정리하는 그런 백팔십 도로 달라진 삶, 그런 은혜 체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신앙 체험을 보면 야곱의 편애와 같은 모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얍복강에서 사상 최고의 영적 체험을 한 야곱이 정작 집안에서는 편애를 극복하지 못했던 것처럼 단번에 나는 변화되었다라고 간증하고 다니지만 정작 그 사람도 집안에서는 이상한 삶을 살 수, 살지도, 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의 복잡다단한 문제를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성경만큼 우리 인생의 모순적인 면을 사실적으로 고발하는 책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삼십사 장의 이야기를 보세요. 얼마나 사실적입니까? 이런 성도들의 복잡한 문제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구원한 인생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변화시켜 가신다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내가 구원받았지만 해결되지 않는 모순이 있는 것, 이것이 내 인생의 실상이라면 그 모순 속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면서 모순을 줄여가도록 인도하신다는 것도 내 인생의 실상입니다. 성경은 우리들의 죄를 괜찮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죄된 실상을 알고 계시지만 잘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거룩하라, 거룩하라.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시면서 우리 삶이 점점 단순 명료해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명령에 순종하기에 한없이 더디죠. 이 더딘 인생을 하나님이 참고 기다려 주신다는 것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고 이스라엘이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참고 기다려 주셨기 때문이죠.
오늘 야곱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분명한 가르침을 받습니다. 우리는 야곱처럼 은혜를 체험했지만 또한 편애를 본받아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야곱의 편애가 어떤 죄를 불러왔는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여전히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이 일으킨 문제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야곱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똑같이 일해 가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순적인 신앙생활 점점점 정리되어 가는 그런 은혜를 이번 한 주간도 누리시기 바랍니다.